누, 누, 누구세요?
우와, 안 뜨, 안 뜨거우세요?
어?
우와, 우와, 우와.
아니 껍질을.
전략 반조인데.
다시 한번 말씀해봐요.
진지 먹었냐? 용안 괜찮냐?
어, 안녕하세요. 근데 누구세요?
반갑습니다.
아, 네네. 고맙습니다.
임맥이라 해요.
임맥.
맥이.
맥이요?
맥이.
하나 더 드실래요?
많이 드세요. 실례하지만 자리 좀만.
아, 네네.
네, 좀만 옆으로 해주시면. 여기 말고 여기.
아, 왜 여기 앉아?
어머머머.
여기 앉아 왜요?
어머머. 어머머.
괜찮으세요? 목이 많이 맥히는 것 같은데.
뭐? 새로운 것에 관심이 가고 새로운 것에 처음엔 끌릴 수밖에 없고 궁금하기 마련입니다.
옷 갈아입고 오시라고요. 그만, 그만 드시고.
아, 네네. 네네.
갔다 와요? 아, 근데 저분은 되게 어려 보이신다.
그거 어디 초 나오셨어요?
닥추.
전, 전, 전 나초요, 나초.
아, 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제이든 산초.
어디 초?
저기, 저기 진짜 죄송한데 저 이거 왜 입고 왔죠?
정말 따뜻해 보이세요. 경고가 몸의 경고 같아요.
나 이거 왜 입고 왔지?
확실히 아, 주헌 씨는 멋있는 구석이 있네요.
아, 근데 왜, 근데 이름 창균 씨죠?
네네. 네.
아, 창균 씨가 근데 볼수록 매력 있다.
주헌 씨 끝, 끝나고 뭐예요?
저 끝나고 뭐 없는데 뭐, 뭐, 뭐
아, 제가 집에 그 좋은 술이 있는데 그거 한번.
무슨 술 드세요?
꼬냑인데. 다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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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그닥.
힝, 힝, 힝.
따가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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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닥.
어, 잠시만요. 안 했어요.
그런가요?
네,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또 시작이에요?
데, 데자뷰인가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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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어디서 뭔가 많이.
네, 네, 다시, 다시요.
Remember jumping off the bridge on the west side. What a time,
와! 아, 너무 즐거웠고,
땀 진짜 많이 흘리시네요.
아, 진짜 저기서 좀 살고 싶었어요.
어.
잘 가요, 주헌 씨.
특히 너!
여보세요? 아, 네, 주헌 씨. 저예요. 창균. 주헌 씨랑 맛있는 것 좀 먹고 싶은데. 괜찮으세요? 알겠습니다. 이따 봬요. 뭐 이런 식.
음.
음.
밖에서부터 뿜뿜뿜뿜뿜뿜. 그래서 이 집이 그렇게 위스키가 그렇게 맛있다면서.
여기가 위스키 맛집입니다. 남대문에서 내가 직접 공수한 맥켈란 십팔 년산이 있고요.
오케이.
네.
오케이. 느낌 있네?
야.
내가 사준 거 다 마셨어?
그럼 형 거는 여기 있지.
아하. 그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게 뭐예요?
제일 잘 나가는 거.
네.
그 여기 만져보면 느낌부터가 달라.
그죠.
뭐 언더락으로 마실래? 아니면 그냥 스트레이트?
난 everything is good이지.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술을 먹기 전에는
좀 달래줘야지.
달래줘. 달래줘.
<laughs> 단!
달래줘.
단!
어.
팔공팔.
어, 이거 팔공팔.
아, 이것도 팔공팔이네.
어, 그렇지.
아, 팔공팔 가야지.
너의 음악에는 팔공팔이 항상 늘 존재하잖아?
항상 있지.
그렇지.
음.
이건, 이거는 초코우유랑 딸기우유인데 투 플러스 원이라서 이렇게 사왔어.
꿀단지, 아. 어, 네.
해장의 효과가 있어.
맞아, 맞아.
이게 초코우유가. 또 귀엽잖아, 초코우유.
귀엽지. 꿀단지 너무 귀엽다.
그 요거는 너무 귀여워서.
<laughs> 또 귀여워.
어.
어, 몬스터 먼치.
이렇게 또 몬스터 먼지야 이름이.
한번
여기 다 귀여운 거밖에 없네. 창균이도 귀엽잖아. 어떻게 글렌 모란지 한번 가볼까?
가볼까?
어, 가보자. 어, 향이 너무 좋다 이거.
술맛 어때요?
진짜 이렇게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쩔어.